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지난번 이천십칠 년 대비 두 배 이상 상승한 서울 오피스텔에 대한 영상을 못 보신 분이 있다면 꼭 보고 들어오시길 추천드립니다. 부동산 시장이 상승할 땐 주요 아파트 단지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아파트 단지 옆의 오피스텔, 신축 단지 옆에 구축, 이렇게 영향을 받는구나 하며 부동산에 대한 넓은 사고를 가지게 되거든요. 제 아내 리디아도 이천십칠 년에 주거용 오피스텔을 구입했는데 그때 잠시 이상우 애널리스트님의 책이 영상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부동산 애널리스트가 너무 많은데 예측과 전망에 대해 어느 전문가 말을 들어봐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이상우 애널리스트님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릴 책은 이천십칠 년에 나온 책인데 당시 거의 대부분의 부동산 전문가들이 공급 과잉에 따른 부동산 시장 폭락을 우려하던 시기였습니다. 다들 기억나시죠? 이상우 애널리스트님은 통계지표 분석 및 현장 답사를 통해 판단한 결과 당분간 부동산 시장 하락을 이끌 만한 특별한 요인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현재까지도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 중입니다. 부동산 유튜버 정태익님도 늘 부동산에 대해 공부를 시작하라고 말씀 강조하시고 있고, 너나이님께서도 회사를 다닐 때 밤새 부동산 공부를 하셨다고 할 만큼 부동산은 많은 애정과 노력을 기울여야 잘 지킬 수 있는 힘도 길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액이 수십에서 수백만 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공부는 필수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하냐 하시는 분들에게 저희 카이와 리디아 부부가 도움이 되드리고 싶어서 마인드 정립을 차근차근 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첫 번째, 부동산 시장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주식이나 채권, 금 등의 자산에서 수익을 거두면 바른 투자 판단의 결과라고 합니다. 하지만 유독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생기는 소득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의미인 투기라고 하며 불로소득으로 치부해버립니다. 하지만 사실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는 부자가 되고 싶고 언젠가 내 집을 마련할 것 같은 소망이 있는데 나보다 앞서 나간 사람들이나 운이 좋은 사람들에게 관대한 마음을 가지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에 대한 부정적 사고관을 가지면 취득 자체가 너무 힘들 수 있습니다.
계약서 작성 및 계약금 지불, 중도금, 잔금, 등기 이전 신청 등의 취득, 취득 과정 자체가 너무 어렵게 다가오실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마음속에 부동산은 투기가 아니라 내가 실거주할 집을 마련하기 위해 꼭 필요한 투자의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부부도 단순히 순자산을 늘리기 위해 투자를 한 것이 아니라 실거주할 집을 마련한 뒤 더 좋은 곳으로 이사가기 위해 부동산을 취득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우님의 책에도 역시 부동산 투기와 투자에 대해 인지하도록 가이드해주는 부분이 나옵니다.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 투자나 투기 모두 이익을 얻기 위한 적극적인 행동이라는 점은 동일하지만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린 것을 투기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단기라고 하는 시점을 구분하는 기준이 애매하긴 하지만 이 관점으로 보면 부동산 투자를 투기로 간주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은 양도소득세 중과 등의 이유로 일 년 이내에 매매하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주식 투자는 단타라는 말로 대표되는 데이 트레이더들도 많기 때문에 단기 시세 차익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부동산보다는 주식이 투기의 대상으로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보다 주식 투자자들이 단기 급등을 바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변동률이 삼십 퍼센트니까 하한가에 매수해서 상한가에 매도하면 이론적으로 하루에 육십 퍼센트 수익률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식이 부동산보다 훨씬 변동성이 큰 위험 자산인 것은 명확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식 투기라는 단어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부동산처럼 투자기간이 긴 자산에 투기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면 세상 대부분의 자산에 투자가 아닌 투기라는 단어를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부동산 시장 부정론은 본인들의 자산 축적을 방해하는 요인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특히 현재 세입자인 분들은 이런 인식 전환이 꼭 필요합니다. 저도 과거 부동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굳이 몇 억씩이나 주고 집을 사야 하나 생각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할 때 리디아의 의견을 받아들여 집을 구매하게 됐고 이상우님의 책을 읽은 이후 부동산을 바라보는 시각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인식의 전환을 이루어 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인식의 변화는 차근차근 잘 변화시켜야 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부분은 마인드 정립을 위해 꼭 짚고 가셔야 하는 아주 일부분이었지만 책 속에는 정말 깊은 내용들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책이 나온 지 벌써 사 년이 지났지만 지금 읽어도 매우 좋은 책이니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이였습니다.